자, 안녕하십니까. 헬로원스입니다. 어, 이번 시간은 어, 제가 요새 좀 고민을 하고 있는 게 있어요. 고민을 하고 있는 게 있는데, 그게 아무래도 섣불리 행동했다가는 지금보다 더 악화될 것 같아 갖고 여러분들한테 아, 얘기를 하고 어, 여러분들의 생각을 좀 듣고 싶습니다. 자, 제 영상 얼마 전에 올린 거 있어요. 그 택배, 모 택배 회사에서 제 거 택배물을 그 배송 완료를 먼저 찍고 물건을 그 다음날 새벽에 갖다 놔요. 전날 배송 완료를 찍고. 그래서 그러지 말라고 누차례, 수차례 말씀을 드렸는데, 음, 그게 반영이 안 됐어요. 반영이 안 돼서 제가 그 참다 참다가 이제 고객센터에다 신고를 했었거든요. 신고를 해갖고 아마 그분이 이제 그 페널티를 먹은 것 같아요. 페널티를 먹은 것 같은데 그 뒤로 이 택배 기사님이 좀 문제가 좀 심각해졌어요. 예를 들자면 이제 우리 온라인으로 물건을 주문하면은 배송 예정일이 있어요. 배송 예정일이 있고, 그 다음에 그 배송 예정일이 지나면은 그, 그 당일날 이제 오늘 도착합니다 라고 문구가 딱 뜨잖아요. 그렇게 뜨면 이제 당연히 저는 이제 그 하루 늦을 거 생각을 하고 물건을 주문한단 말이에요. 대부분 이제 현장에 쓰이는 물건들이에요. 근데 그 이 앞전에 고객센터에 신고하고 그 사람이 페널티를 먹고 난 뒤부터는 어떻게 하냐면은 오늘 도착 예정입니다 라고 하면은 그게 오늘 도착 안 해요. 꼭 그 다음날, 꼭 그 다음날 도착을 시켜요. 그것도 저녁에 늦게. 그래서 저 일반적으로 생각해 보면은 그 바빠서 그래요. 택배기사님도 힘들고 바쁘니까 그럴 수 있다 쳐요. 근데 그게 한두 번에 딱 끝나면은 오해를 안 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이분이 유독 제 배송물을 모았다가 한 번에 갖다 줘요. 여기가 무슨 오지도 아니고 동네에 뭐 수십 가구가 살고 하는데 매일 택배차 들어오는데 다시 고객센터에다 신고를 할까 하는 생각을 하다가 이 사람이 지금보다 더 점점 저를 불편하게 할까봐 섣불리 못 하겠어요. 내가 왜 겁을 먹어야 되는지는 모르겠는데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은, 여러분들의 생각을 좀 듣고 싶어요. 이 사람은 그 제가 어, 주, 한 주 평균 두 건이나 세 건의 그 배송물이 온다는 걸 알고 있어요. 주로 이제 현장 때문에 시키는 거기 때문에 그 현장에 공정에 맞게끔 그 날짜에 맞춰서 제가 주문을 해요. 그 알고 있는 상태에서 대부분 오늘 도착 예정입니다. 뭐 오늘 도착 예정입니다라고 문구가 딱 그 해당 사이트에 딱 뜨면은 와야 되는 게 맞잖아요. 만약에 안 온다, 그럼 늦는다고 문자를 넣어주는 게 맞아요. 근데 문자도 없을 뿐더러 안 와요. 그리고 나서 하루나 이틀 뒤에 제 거 배송품이 있으면 그걸 묶어서 갖다 놔요. 그걸 또 좋게 갖다 놓느냐, 저쪽에 보면은 저기 계단이 있어요. 들어간 쪽에 계단 보이시죠? 비가 오는 날이든 뭐 어떤 날이든 와갖고 저기다 툭 던져갖고 문에 쿵 부딪혀요. 빈정이 많이 상해요. 과연 내가 그래도 참고 아무 소리 말고 있어야 되는 건지, 아니면은 다시 한번 고객센터에다 신고를 해서 이 사람한테 어떤 조치가 취해지게끔 해야 되는 건지, 여러분들의 생각을 좀 듣고 싶습니다. 원쌤이었습니다.